병원비 많이 내셨다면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병원비로 백만 원 넘게 내셨다면 국가에서 자동으로 돌려줍니다. 몰랐던 병원비 돌려받는 방법. 지금 화면 터치 두 번 하고 알아가세요. 본인 부담 상한제라는 제도인데요. 연간 병원비가 일정 금액을 넘으면 건강보험공단이 초과 금액을 자동 환급해줍니다. 이건 따로 신청 안 해도 계좌로 자동 입금됩니다. 단 공단의 계좌 등록은 꼭 하셔야 해요. 계좌 등록 안 돼 있으면 우편만 날아오고 돈은 안 들어옵니다. 이 영상 보시고 바로 공단 고객센터나 국민건강보험 앱을 통해 계좌 등록하시고 병원비 돌려받으세요. 병원비 아끼는 법 어렵지 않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유용한 제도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